안녕하십니까, 이애란입니다. 오늘요, 그 한동안 뜸했던 우리 그 재정관리사인데 이름을 잊어버렸습니다. 에, <laughs> 무슨 에프씨인데, 예, 에프씨의 우리 이웅길 대표님. 이웅길 대표가 아니라 설계사?
뭐 개인 일이니까 대표라 해서 괜찮죠?
대표. 어.
<laughs>
뭐 하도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잊어버려가지고, 예, 우리 이웅길 씨 모셨습니다. 어, 이웅길 씨가 사실은 오늘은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있지만 원래 폭풍군단의 자살 테러 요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모시고, 예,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최근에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가 북한 그, 어, 내부에 있는 소식통을 통해서 <clears throat> 알아본 결과 이 북한에서 이제 병력 이동이 대규모로 좀 일어났더라고요.
음.
어, 그런데 특히 그 폭풍군단이 리원에 있는 폭풍군단이 통천으로 지금 옮겨갔다고 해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이 지난 오월 이십사일, 오일 이틀 동안 김정은이가 그 갈마, 갈마지구, 그다음에 원산지구 이 시찰을 했는데, 어, 왜 여기를 가느냐, 그리고 폭풍군단은 왜 리원을 떠나서 거기를 가느냐, 또 북한에서 폭풍군단이라는 건 어떤 부대냐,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우리 이웅길 씨는 폭풍군단에서 어떤 직책을 갖고 계셨죠?
예. <clears throat> 제가 구십팔 년도 팔월 십육일 날 입대를 했습니다. 예, 처음에는 원래 금강관리국이라고 해가지고 부대가 다른 데 가게 됐었습니다.
음, 금강관리국 외화벌이 아닌가?
거기 이게 예, 외화벌이 부대에 가게 됐습니다.
네.
편안하게 가게 됐다고 생각하고 모란봉, 그러니까 대호가 모란봉이고 폭풍군단은 승리산입니다. 음. 이게 모란봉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대호가 뒤에서 승리산하고 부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웅길 승리산 해가지고 승리산 대호의 이름이 나와가지고 아이 모란봉이었는 모란봉으로 간다고 들어, 백으로 가기 때문에 모란봉으로 간다고 들었는데 했는데 외삼촌이 자기가 다니던 부대가 라면 내가 안 갈 수도 있다. 원래 자유분방한 성격이어가지고 도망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뭐 그렇게는 안 되겠지만 그, 그 부대를 그냥 보낸 겁니다.
음.
근데 처음에 나갈 때는 어떤 부대인지를 외삼촌 부대니까 그냥 특수부대라는 것만 알았고, 외삼촌이 당시 김창봉 씨 그 특수팔 군단이 해체되면서 바로 입대를 했었습니다.
어.
그때.
아.
그래가지고 뭐 검은 잠바 부대라고 해가지고 기초 이 부대의 첫 초기는 김신조 목사님 특수 그 뭐 일이사 군부대가 모체입니다.
아. 음. 어.
근데 당시 일이사 군부대도 이게 일이사 군부대가 원래 있었던 게 아니고 북한의 정찰 부대들이 있었습니다. 정찰 부대 무슨 뭐 이런 뭐 부대들이 이전선 부대들이 있었는데 이 부대를 부대에서 잘 훈련된 전투 조장 출신들을 뽑아서 만든 게 일이사 군부대였습니다.
음.
소위 중위 이런 사람들로 해가지고 그 당시 김신조 목사님도 아마 중위인가에 이렇게 돼서 오셨을 겁니다.
음.
그 조장들로 뽑아서 오는데 저희 부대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대가 이렇게 실패를 하다 보니까 부대를 또 다시 바꾸고 부대 명칭을 자주 바꿉니다.
음.
예, 원래는 뭐 경보교도지도국이라고 했다가 예, 오칠공 교도지도국.
어. 나 경보지도국 들어봤는데.
예. 그게 다 나중에 저희 때가만 해도 경보교도지도국이었습니다.
교도지도국? 어, 교도지도국.
근데 제가 입대해서 폭풍군단이라고 명칭이 바뀐 겁니다.
어.
김정일이 폭풍군단 하나 가지고 어, 이름 명칭을 바꾸라, 폭풍이라고 하자 해가지고 폭풍군단 하나 가지고 조국통일을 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김일성 자체가 이 부대를 만든 게 뭐 실제 그랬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주님이 컸던 거야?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박사님도 아시겠지만 육이오 때 그 후, 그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하면서 여기 패잔병들이 남았지 않습니까?
응, 응, 응,
일명 이전선 부대라고 해가지고 그 뭐 최현희가 남아가지고 음. 김일성이 무사히 빠질 수 있도록 뭐 이서 지리산 빨치산이나 이런 이 남로당 출신들하고 같이 적 후방을 교란했다.
응,
그게 크게 공로를 했다는데 실제 한국에서는 크게 공로한 건 없더라고요. 패잔병을 다 숙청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때 그게 좀 경험이 돼서 후방을 교란하는 부대를 만들자. 그러면 전선에 힘을 못 쓰겠다 해가지고 저희 부대가 막 기본적으로 만들어지고, 일단 유사시 전쟁이나 뭐 전쟁이다 할 때는 미리 저 후방에 침투돼가지고 후방의 군사 요충지, 뭐 항, 공항, 뭐 군사시설물, 음.
응.
철교, 교량 이거 다 폭파시키고 자폭하는 부대. 그리고 마지막에 그렇죠.
그러니까 자살 폭탄 부대군요.
그러니까 부대가 세 가지로 번개, 우레, 벼락으로 나누는데 번개 부대는 들어가서 그냥 자살하는 거 무작정 들어가 받는 겁니다.
어. 번개 우레는 자살. 어.
번개만. 예.
번개는.
우레는, 우레도 어떻게 보면 자살인데 번개가 다 터뜨리고 죽으면 번개가 울면 우레가, 아, 그러니까 번개가 번쩍하면 우레가 울지 않습니까? 그러면 번개가 우리가 번쩍 해놓으면 우레가 떨어져 가지고 거기를 요충지를 점령을 해버리는 겁니다.
음. 어.
터뜨린 요충지를 점령하고 우리 기지로 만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 벼락이 떨어지면서 벼락하고 지금은 오백이십오, 오백이십오 부대라고 해서 총, 그 총참모부 정찰국 부대가 있습니다. 그 부대가 그 청와대에 습격했던 부대, 모의 습격. 그 부대하고 벼락하고 같이 들어오면서 벼락은 엄호하고 오백이십오가 들어가서 대통령 뭐 요인들을, 정부 요인들을 암살하거나 납치해서 북으로 가는 이런
그러면 이, 어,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clears throat> 리원에 있는 폭풍군단이 통천으로 이동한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네요.
예, 두 가지 의미라고 저는 생각했었습니다.
어떤 의미예요?
첫 번째는 전선에 급파하는 건가? 일단 통천 자체도 강원도 전연 쪽으로 이동하는 거니까 전선으로 급파하는 것이, 것이냐. 그다음 두 번째, 김정은의, 우리가 말이 자폭부대지 실지는 김정은의 퇴로를 위한 경호부대가 아닐 것이냐.
음.
잘 훈련된 부대들이니까 저희 부대에서 경호원들도 뽑아가고 하니까 이 부대들이 통천이나 원, 어차피 통천은 원산항이 가까운, 가깝게 있으니까 삼국으로 빠질 수 있는 갈마 비행장도 있고 하니까 그쪽으로 해서 평양은 만약 평양이 습격당할 때, 가, 뭐 선제 공격 받을 때 빨리 피할 수 있는 곳이 가장 가까운 곳이 강원도 원산이거든요.
김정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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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평양 원산 고속도로가 있고 하니까 개성 쪽으로 오면 남한이 있기 때문에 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물론 남한에서 반겨서 맞아줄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어차피 그때는 남한도 같이 타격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마 원산으로 해가지고 갈마 비행장에서 비행기 타고 뭐 삼국으로 빠진다든가 이걸 경호할 수 있는 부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자살 부대거든요. 뭐 침투 받으면 자기들이 다 죽으면서 김정은을 보호해서 탈출, 무사히 탈출시키는 게 또 임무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대 두 가지 생각인데 제 생각에 지금 두 가지, 두 번째 생각이 거의 가깝게, 처음에는 저는 아 전선을 이동했다면 이건 전쟁을 준비한 건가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김정은의 퇴로를 준비한 부대 이동이 아니었을까.
아. 어, 그래. 그런데 지금 그 정찰총국이 또 이, 어, 한국 그 관광객을 유치해서 아마 그 마식령 그 스키장 있는 거기를 이제 뭐 관광을 또 뭐 할 거라는 얘기도 있고.
예. 음. 아. 그러면 그, 그 지역을 또 봉쇄할 수 있는 부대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 북한 주민들이나 이런 게 못 들어.
아, 그쪽에 들어오지 못하게.
예전에, 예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던 게 국, 예, 국경경비대 지역에 탈북자들이 국경경비대하고 끼고 뭐 애물 고이고 탈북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
아, 아, 이런 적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걸 봉쇄하겠다고 폭풍군단을 아예 국경에 침투시켜 이렇게 들여보냈습니다.
어허.
잘 훈련된 예내기, 예내기 때문에
어, 어, 그랬군요. 아하, 그러면 이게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되면 여기에 이제 또 북한 주민들이
동화되거나 뭐 자본주의 뭐 일명 황색바람에 물졌거나 남한 사람들이 또 이렇게 이동 뭐 이동의 자유가 없다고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자유를 누리다 온 분들이기 때문에 또 실수해서 뭐 방황자식 피격대처럼 이렇게 나가고 할 때 제대로 피격할 수 있게끔 그런 부대들이 주변에 생긴 거라고 보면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어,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지금 김정은이가 이번에 거기를 이렇게 그 갈마지구, 어, 그다음에 원산 철도 공사 예. 여기를 이제 시찰한 것은 앞으로 대대적인 그 남북 이 뭐야 북, 나, 남한 관광객을 끌어들이기 위한 그
유치하기 위한, 예, 경비대라고 보면 되죠. 어떻게 보면.
그렇겠네요.
왜냐하면 원산 쪽은 뭐 일본하고 가깝다고는 하지만 탈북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예. 어,
주로 또 강원도 사람들은 좀 약간 곡창지대도 있기 때문에 주로 뭐 굶어 죽었다거나 이런 사람들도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신적으로도 강원도 사람들은 조금 뭐 무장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탈북은 거의 없으니까 좀 형, 그나마 혁명하기 지니까 그쪽을 개혁 개방이라기보다는 이렇게 관광지대를 만들어 놓고 그 지역 주민들하고 차단을 시키기 위한
예. 어.
음.
경호부대가, 경비대 부대가 아마 저희 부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어, 북한이 이제 여기에다가 그 고암동 답천리 이 지역에다가 해상저격부대 두 개 전대를 주둔시키고, 한, 한 개, 예, 한 개 여단은 원산에 주둔시키고, 또 안변에 해상저격 특수부대 두 개가 배치되고, 또 문촌과 고암리 답천에 또 이 한 개 대대가 이렇게 배치되고, 통천에는 폭풍전단을 넣었다.
아, 원래 문산에, 문천에 있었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관광을 준비하는 거죠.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확실하게 관광을 준비하는데 해상으로 들어올 수 있는 뭐, 뭐 간첩은 없겠지만, 물론 이게 뭐 자기들만의 이런 체제 선전 쇼를 위한 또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괜히 주민들 좀 위협을 주고 막 적들이 이렇게 간첩들이 들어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일단 해상 저격 부대들이 들어온다는 건 해상을 일단은 해상 침투를 막으려고 하는 거 있고, 저희 부대 가는 것 또한 육, 육로로 들어온 모든 걸 또 막으려고 하는 거.
음,
원래 해상 저격하고 저희가 임무가 똑같거든요.
어, 육상, 육지, 육지, 아, 어, 그렇군요.
해상은 바다 쪽이고 저희는 육, 육지로 떨어져서 자폭이니까 둘 다 같은 자폭 부대가 들어왔다는 건 그만큼 통제를 강화하겠다는 얘기가 돼요.
그렇, 그만큼 통제를 강화하겠다.
예.
아, 그러니까 폭풍군단의 경우에는 자살 폭탄으로서도 활용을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렇죠. 해상 저격 부대 또한 이번에 그 천안함 침몰 때나 제가 항상 어뢰보다는 천안함 침몰 때도 소형 잠수함을 위한 해상 저격 부대들이 자폭 공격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 저는 얘기를 했었, 그 미리 맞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뭐 어뢰가 나오고 했었으니까 모르겠는데, 일단 해상 저격 부대도 그거거든요. 자폭 공격이거든요. 바다로 들어가서 적함, 적 뭐 잠수함이나 적함을 받고 그냥 자폭하는.
저 집안은 너무 잔인해요.
<laughs>
북한 주민들은 완전히 다 자기네 그냥 방패막이로 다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세뇌가 됐으니까 저 또한 그때도 그렇게 자랑스럽게 죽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즘은 북한 내의 군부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그게 지금 예, 저도 정확히 부대 명칭까지는 얘기를 못 드리겠지만, 예, 저 예전에 육군단 사건, 구군단 사건처럼 뭐 그거에 대해서도 어떤 분들은 뭐 그것도 체제가 북한 정권이 만들어낸 거라는데 만들어낸 게 아니었고요.
아, 그 얘기하면 안 되지. 예. 어, 어, 예.
그때도 정확하게 어, 그때 군단장부터 시작해서 뭔가 다 밑으로 조직이 준비가 됐었고, 아마 북쪽 지역 사람들이 예전부터 뭐 이런 반항 정신이 많다 보니까 추운 지방에 살다 보니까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아마 지금 그 대략적인 위치는 그냥 어차피 북쪽이니까 함경 남북도 양강도 이쪽인데, 여기 군부에서 그러니까 군부가 서로와 교통이 안 되긴 안 되지 않습니까? 북한군은 이 군단하고 뭐 사군단 안 되는 것처럼 교통이 안 되지만 그래도 웬간한 중대장급 이상, 여단, 연대장급 이하 감, 군인 군관들은 예, 자주 자주 부대 변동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다고 하다.
참 변동이 있으니까 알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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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근데 최근에 김정은이가 어떤 눈치를 챘는지 군관 중대장 대대장들이 부대 이동을 막았답니다. 그러니까 포병부대에서 육, 육, 뭐 일반 보병부대로 가던 걸 다 막아버리고 딱 자대에서만 올라갈 수 있게끔.
음. 음.
근데 그쪽에 예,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그만큼 끈끈한 정이 생기니까 그, 그 정보 조직이 지금 작게 생겼는데 제가 들은 그 정보에 의하면 지금 일반 그러니까 중간급 군 간부들이 사조직, 그러니까 일명 뭐 한국에도 그런 게 있었다고 제가 예, 그런 비슷한 걸 그냥 의형제처럼 그냥 우리 모임 뭐 처음에는 그냥 술 먹는 이런 모임이었는데 그게 조금 조금씩 커져 가지고 뭐 제 친구 얘기로는 그 친구도 그렇게 해서 올라가서 지금 중간급 간부까지 간 친구인데 그냥 앉아서 대놓고 터놓고 얘기를 한다.
그렇게 해도 더 문제가 생기지. <laughs> 아, 그렇죠. 어. 아, 하나에.
지금 형 정세를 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할때 우리가 준비해야 되지 않느냐.
아, 준, 어떤 준비요?
그러니까 그, 그 자세한 것까지 얘기인데, 예, 그러니까 이제, 이제 만약 미군이 선제 공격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북한이 뭐 전쟁 이런 걸 해가지고 뭐 할 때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며 어떻게 해야 될 건지 뭐 그러고 보면 전쟁 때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어, 어떤 준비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정부 지시를 따르는 게 아니라 어, 자기 각자 어, 어,
투항 아는, 아는 게 아니라 각계 판단, 자기들만의 조직으로 해서 판단을 해가지고 우리가 하는 게 맞는 거다. 왜냐면 어차피 다 몰살되거나 죽거나 하는 게 벌어지니까 미리 투항하거나
어, 어, 지금 그쪽이 지금 상당히 그러면 위험한 거네요.
많이 위험해진 거죠, 그쪽에.
그래서 김정은이가 못 떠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지금 뭐 이번에 뭐 뉴스 나온 거는 뭐 그렇게 하는데 정확히 뉴스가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포신을 뭐 북측으로 돌렸다, 뭐 남측으로 돌린 게 아니고 김정은이 방문할 때 북측으로 돌렸다는데 김정은 자체도 많이 생명, 그러니까 위협을 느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중간측 간부들 반역, 반역할 수 있는 중간측 반란 간부들만 치어내고 있는데 지금 밑에까지는 차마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밑에서는 그 조직들이 하나하나 커지고 있는데,
아, 중간급, 중간급 간부들을 쳐내고 있는데 밑에서는 또 오히려 사조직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
그렇죠. 더 그게 커지고, 예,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 없, 없는 겁니다.
아하.
무작정 다 죽일 수는 없으니까 그렇다고 그 뭐 검열한다고 해서 잡히, 이제는 잡히지도 않고 옛날 이제 김, 김정일 때는 그렇죠.
너무 많으면 못 잡지. 아니, 바퀴가 벌레가 생길 때 한두 마리 생기면 잡는데 너무 많이 생기면 잡을 수가 없어요.
예, 이제는 너무 퍼져가지고 이게 전군에 이제는 다 퍼져 있기 때문에 거의 그래가지고 지금 이것까지 막을 수, 예, 막을 수 없는데 딱 하나가 있다면 지금 한국과의 지금의 있는 평화적인 대화 뭐 이런 걸 해서 김정일의, 김정은의 지위를 엄청나게 올리는 거에 지금 성공을 하, 했다고 지금 북한에서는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으니까 군에서도 지금 엄청나게 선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이거 특종인데? 음.
예전에 같으면, 예, 그렇죠.
나만이 인정해주는 대통령이다.
예전에는 김대중 때까지만 해도, 김대중 대통령 올 때까지만 해도 적들이 막 무력으로, 어, 적들이 저렇게 오지만 우리 무력으로 통일해야 된다 했는데 지금은 강의 자체가 그 얘기가 처음에 나오다가 지금은 안 나오고 완전히 지금, 응? 뭐 평화 모드를 넣어주면서 김정은의 탁월한 이런, 응? 영도 체제로 인해 가지고 미국과, 그러니까 예전에는 미국을 막 까고 이러면 나갔는데 지금은 남조선 대통령 무릎 꿇고 찾아오고 아니고 평화 서로 정, 두 정상들이, 세 정상들이 만나서 이런 식으로 하면서 김정은하고 트럼프를 같이, 문재인 대통령까지 같이 이렇게 쳐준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김정은하고 그들을 동급으로 만들어.
한쪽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 셋을 동급으로 만들어 가지고 아, 우리 김정은 장군님도 어디 세계에 나가면 저렇게 인정을 받는구나 하게끔 이제 만들어 가지고 그 주민들의 그 사상, 그 만약 반역에 하려고 했던 그 사상마저 없애버리게 할 수 있게끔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그, 그 지하 밑에 있는 그 조직들은 지금 전혀 거기에 미동도 없다고.
음. 근데 없어져요?
왜냐면 그렇게 우리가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니고 몇십 년을 넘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변함이, 변한 게 뭐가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까지는 뭐 더 이상 커지지는 못하고 있고, 음, 아마 자기들도 주시하고 있다.
음. 어.
어떻게 변하겠는지 정세가 변하길 기다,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 정세는 어떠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 정세가 어떤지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뭐 여기 정세가 제가 뭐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줘야지 뭐 제가 없는 사실을 얘기해 줄 수가 없어가지고 솔직히 여기
아니, 미국이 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그, 그 <clears throat> 미국 치려고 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알고 있는, 이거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고 있는 이야기로는 미군이 아마도 팔월 달까지 상당히 많이 평양에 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미국이 그런 계획을 갖고 있다고.
근데 거기 김정은하고 대화가 돼가지고 들어가는 군이라면 어떻게 될까?
근데 김정은이가 그게 대화가 안 되면 김정은 죽어야죠. <laughs> 김정은은 죽을 수밖에 없죠. 김정은은 지금 죽을 수밖에 없어요. 왜 죽을 수밖에 없냐. 대화를 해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해서 그 북한의 북한 주민들을 좀 약간 자유롭게 해도 죽고, 그죠?
네.
그럼 북한 주민들한테 죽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걸 거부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맞짱을 뜬다? 그럼 또 죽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일어나 저러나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똑똑한 거지. 지금 이렇게 조직을 묶어가지고 그거 잘 연결해 놓으세요.
네.
그 나중에 우리가 아 여기 이런 이런 조직이 있다고 알려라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어? 그죠? 어, 이거 중요한 건데. 이런 움직임 때문에 지금 김정은이가 지금 바쁘고 가려고 해도 어렵고 안 가려고 해도 어렵고 지금 사실은 이 지금 이 전 세계에서 가장 밤잠을 못 자고 있는 단 한 사람이 있다면 김정은일 거예요.
더욱 바빠난 거죠. 예, 엄청. 예. 김정은이라고 생각해요. 예. 내부의 적이 있지, 외부의 적이 있지, 어디가 더 무서울지, 어디를 어떻게 잠재워야 될지를 지금 엄청나게 고민하고, 예.
그렇죠. 그렇지. 너무 많이 왔어요. 너무 많이 왔어.
아, 그랬군요. 군부대, 구, 군대 내 하부에 사조직이
하부에 있다.
아주 대량 출현했다.
예. 뭐 지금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예, 뭐, 예, 많다는 거죠, 지금.
아니, 어쨌든 마, 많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거, 이거 우리 오늘 기사 좀 써야 되겠네요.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휴.
예. 또 다음에도 우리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 기자잖아.
예.
자주 와야죠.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